어, 그치. 이렇게 돼 있잖아, 그치?
예.
근데 로그가 지워졌지.
예.
이가 있어요? 얘가 밑이에요?
예.
한 번 비친 영원한 밑이요. 멀고도 가까운 당신. 뭐야?
그 이엑스.
밑, 어, 이의 x, 그지?
예.
얘가 얘라는 거지. 맞아, 안 맞아?
맞죠?
지, 로그를 지수로 바꾸는 정의지, 그지? 그러면 얘가 뭐야? 이걸 구하라는 거니까. 얘잖아, 그지? 얘가.
예.
이 플러스 루트 삼. 맞아요? 얘는 뭘 얘기하는 거예요? 요 마이너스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?
이의 X.
이의 x 플러스 이의 x승분의 일 이렇게 된 거 알아요,
예.
그러면 여기에 들어가는 거잖아, 이의 x승이, 그지?
예.
분모에 들어가네. 맞아요?
예.
그러면 얘는 이 플러스 루트 삼은 그대로 두고 얘는 유리화해죠? 뭘 곱해요? 켤레를 곱하는 거 알죠?
예.
그럼 얘는 얼마예요? 이는 사 마이너스 삼이죠?
예.
그럼 일이잖아, 분모는. 일은 쓸 거 없잖아. 그럼 분자 뭐야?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니까 지워져, 안 지워져? 답은 얼마?
사.
끝. 해보세요. 알아들었죠?
예.
응, 해봐요.